얼마 전 스냅드래곤 에이트 젠 쓰리가 발표되었죠. 이번 스냅드래곤 에이트 젠 쓰리는 훗날이 모바일 에이피 전쟁사에 매우 의미 있는 에이피로 기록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안드로이드 진영이 정말 오랫동안 극복하지 못했던 애플 대비 성능 열위를 마침내 극복해낸 에이피이기 때문이죠. 물론 벤치 스코어를 기준으로 한 평가에 불과하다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단지 그것만이라도 반갑고 또 의미 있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조금 앞서 등장한 애플 에이 세븐 프로의 벤치마크 멀티 점수를 상회하는 모습, 특히 공정마저도 오히려 애플보다 더, 더 전세대의 공정을 사용하면서 만들어낸 역전이었기 때문에 에이치 엔 쓰리는 여러 면에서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데, 이제 그 길고 길었던 A 시리즈의 시대, 애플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평가되던 로직 반도체 기술 패권 전쟁의 양상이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는 시간. 이미 언론에는 애플은 이제 로직 반도체 패권을 잃어버렸다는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이들도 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A 시리즈, M 시리즈의 성공 이후 몸값이 높아진 애플 설계 인력들이 경쟁사로 이직하며 설계 우위가 상쇄되었다는 식의 이유들도 덧붙이면서 말이죠. 관련해 정리해볼 부분은 아직 퀄컴은 이번 에이치 엔 쓰리를 만들면서는 아직 누비아 코어를 활용하지도 않았다는 것인데요. 실제 이 코어 구성을 보면 에이치 엔 쓰리는 퀄컴의 기존 세대의 제품들과 같이 독자 코어가 아닌 암의 레퍼런스 코어들을 활용하였다는 것. 프라임 코어 역시 이번 에이치 엔 쓰리에서도 암의 코텍스 X를 그대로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세대에 사용된 코텍스 X4와 관련해서 암의 공식 자료들을 살펴보면 이번 세대는 지난 세대들에서 보여줬던 세대 간 성능 계속폭을 하회하는 수준의 다소 실망스러운 성능 향상이 있었던 상황. 물론 스펙 벤치마크 기준 이 코텍스 X4의 성능과 관련해 이전 세대들보다 성능이 상대적으로 적게 상승하였다는 암의 공식 발표의 내용과는 조금 다른 결과가 있긴 합니다. 벤치마크 퍼포먼스가 상당히 많이 상승하였죠. 하지만 숨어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base clock이 영 점 일 기가헤르츠 상향 조정된 상황, 그러면서 소비 전력도 높아졌죠. 동일 clock을 기준으로 혹은 동일 전력 소모를 기준으로 추산해보면 실제 암의 공식 발표처럼 과거 세대 간에 보여줬던 암 레퍼런스 코어의 성능 향상폭을 하회하는 수준의 성능 상승이 있는 상황. 실제 벤치마크를 통해서 살펴보면 이 같은 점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긱벤치 기준 싱글 코어 점수는 애플 진영의 두 세대 전 씨피유인 A 십오 바이오닉의 수준에도 못 미치죠. 그런데 퀄컴은 이 같은 개별 코어 성능의 열위 속에서 애플의 멀티 성능을 따라잡은 것인데요. 그 비결이 어디에 있을까요? 아, 그렇죠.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코어의 수. 애플의 경우는 예년과 같이 단 두 개의 B코어와 네 개의 스몰 코어 조합으로 A 십칠 프로를 만들었지만 에이치 엔 쓰리는 한 개의 프라임 코어와 세 개의 B코어, 두 개의 미들 코어와 또 두 개의 리틀 코어, 도합 여덟 개의 코어를 활용했죠. 물론 이것을 두고는 각자 해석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누군가는 코어를 늘리면 당연히 멀티 성능이 늘어나는 거고, 따라서 실질적으로 설계 격차가 줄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도 할 수 있겠죠. 아, 그래서 특히 이번 에이치 엔 쓰리를 평가하며 중요하게 된 것이 전성비인데요. 우선 과거의 세대에서는 애플의 씨피유들의 전성비는 스냅드래곤의 그것을 압도했었죠. 하지만 이번 에이치 엔 쓰리에서는 조금 다른 결론이 나왔습니다. 에이치 엔 쓰리의 씨피유 전성비마저도 애플에 비해 더 높게 측정되고 있는 모습. 하지만 이 표의 경우는 조금 조심히 해석할 필요가 있는 게, 보통의 경우 모바일 에이피 내 씨피유의 전력 소모는 대기 상태에서 일에서 이 와트 수준, 로드 시의 평균값 역시 삼에서 칠 와트 수준이죠. 다시 말해 십 와트를 훌쩍 넘어 측정되어 있는 이 벤치마크의 영역은 실제 사용 환경과는 조금 다르다는 것인데요. X축이 십오 와트까지 그려져 있어서 에이치 엔 쓰리가 A17 프로의 전성비를 압도하는 영역들이 실제 스마트폰 사용 환경과는 조금 거리가 있죠. 스마트폰마다 격차가 있지만 보통 스마트폰 대기 상태에서의 전력 소모가 평균적으로 일 와트 전후, 로드 시의 전력 소모가 이 와트에서 십 와트 전후가 되는데, 핵심은 로드 시의 평균 전력 소모는 사 와트 선에서 형성됩니다. 따라서 벤치마크 시에 형성되는 극한값들이 아닌 실제 모바일 에이피의 전력 소모 구간 내에서는 애플이 여전히 효율 우위에 있는 모습. 따라서 실사용 영역 내에서의 전력 효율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겠다는 추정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의 연장선상에서 이제 막 에이치 엔 쓰리의 벤치마크 데이터들이 쌓이고 있는 지금 에이치 엔 쓰리의 multi-core 점수의 편차가 굉장히 크다는 점도 주목해볼 만한데, 최대값은 칠천오백 점 정도로 나오는 데에 비해 동일한 에이치 엔 쓰리로 얻어진 꽤 많은 데이터들은 여전히 육천 점대 후반에 머물러 있습니다. 물론 동일한 에이피를 가지고도 출시 전후 벤치마크 차이가 크게 나는 경우가 있지만 현재 이 데이터 값들은 측정된 시차가 크지 않다는 점, 그리고 그 점수의 편차가 일반적인 경우보다 더 크다는 점을 미루어 보아 이 에이치 엔 쓰리의 경우 외부 환경에 따라 성능 편차가 좀 큰 것이 아닐까 추정해보게 되죠. 특히 외부 온도가 벤치 스코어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생각해보게 됩니다. 따라서 내년 실제 양산 기기들이 등장하는 시점에 실제 이 에이치 엔 쓰리를 채용하고 등장한 제품들의 전력 소모와 발열 등의 문제가 있지는 않는지, 이 에이치 엔 쓰리와 내년 로직 반도체 전쟁사를 지켜보기 위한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 이번 세대의 경우는 암 레퍼런스 코어의 아이피씨 상승이 전 세대에 비해 저조한 상황에서 오히려 멀티 점수가 이천 점 가까이 상승한 상황인데, 이 성능 상승이 단순히 코어 개수 차이만으로는 모두 설명이 어렵죠. 에이치 엔 쓰리의 middle core와 little core의 clock 세팅이 이전 세대에 비해 심하게 높게 설정된 부분이 있고, 코어 수와 관련해서도 코어를 늘리는 것이 성능의 선형적인 향상을 가져오는 것과 동시에 전력 소모의 선형적인 상승을 함께 이끌게 되기 때문에 실기기가 등장하는 시기, 발열과 유지력, 그리고 실사용 환경에서의 전력 소모 등에 대한 follow-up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에이치 엔 쓰리의 씨피유에 대한 이야기. 씨피유를 넘어 지피유의 경우는 상황이 또 다르죠. 이 지피유는 지난 세대 에이치 엔 투에서도 이 아드레노의 우위가 확실히 확인되었죠. 그리고 이번 에이치 엔 쓰리는 여전히 굳건한 아드레노의 전성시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세대의 에이피가 되겠는데, 에이치 엔 쓰리의 씨피유 성능은 에이 세븐틴의 씨피유 성능과 비슷한 수준 정도로 평가하더라도 에이치 엔 쓰리의 지피유 성능은 완벽히 우위에 있다고 이야기해도 모자람이 없는 상황. 벤치마크 성능을 넘어 전성비마저 더 완벽한 우위를 점하고 있죠. 지피유 우위 속에 씨피유 열세의 극복, 에이치 엔 쓰리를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기타 영역들도 마찬가지죠. 언제나처럼 애플에 비해 조금 더 풍성하게 또 아낌없이 담겨진 최신 기술의 패키지들.
그래서 결론은 이천이십사 년 드디어 안드로이드 진영에 아이폰과 성능 대결을 벌일 수 있는 플래그십이 다시 등장한다는 것. 특히 내년 씨이에스에서 만나게 될 갤럭시에는 현재 이야기 나누고 있는 에이트 젠 쓰리가 아닌 여기서 clock이 조금 더 상향된 오버클럭 버전의 에이트 젠 쓰리, 즉 에이트 젠 쓰리 for 갤럭시가 들어가기 때문에 추가적인 성능 향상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중국의 안드로이드 기업들 역시 더 거대한 배터리, 더 강력한 방열 솔루션을 장착하고 이 기회를 극대화하기 위한 노력을 하겠죠. 아울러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는 바로 엑시노스인데요. 추측과 소문만 무성하던 엑시노스 이천사백이 내년 갤럭시 S에 채용된다는 것이 최종적으로 확인되었죠. 이 엑시노스 이천사백과 관련해서 삼성 엘에스아이의 박용인 사장의 코멘트만 정리해보겠습니다. 엑시노스 이천사백은 북미 경쟁사 제품보다 뛰어난 그래픽 처리 성능을 가졌다. 북미 경쟁사 애플에 대한 이야기죠. 물론 현재 시점에서 추정해보면 엑시노스의 경우는 울트라 라인업이 아닌 일반 라인업에 병행 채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지난 몇 년간 성능 열위의 시장 환경 속에서 안드로이드 진영의 기술 열성자들이 애타게 기다려왔던 순간이 찾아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천이십삼 년의 겨울, 드디어 아이폰에 비해 떨어지지 않는 안드로이드 라인업이 등장할 시간, 스냅드래곤 에이트 젠 쓰리의 등장과 함께 시작되는 안드로이드 대반격의 시간을 기대해봅니다. 이어지는 시간을 통해 스냅드래곤 X 엘리트와 또 애플 엠쓰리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눠보며 현재 진행되고 있는 로직 반도체 패권 전쟁의 변화 양상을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애플은 정말 로직 반도체 주권을 빼앗겼는지 이어지게 될 이 부와 삼 부의 이야기들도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 행복한 밤 보내십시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